변화구를 홈런을 허용했거든요. 지금 박민우 타자에게 연속 두 개의 빠른 볼을 던졌을 때 타자의 반응을 보면 타이밍이 상당히 늦어요.
예.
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듯 싶네요.
그렇군요. 3구 삼진! 최근에 홈런을 허용한 뒤에 잠시 한번 잡아주고 내려갔었는데요. 공 3개로 아순이로 지명을 받았던 정성곤 몸쪽입니다. 6구 스윙 삼진.
쪽이었거든요.
네.
종아리 쪽에 던졌을 때 저는 제구력이 안 됐었거든요.
예.
5구 스윙 스트라이크. 자, 두 타자 모두
네.
2-2에서 루킹 삼진.
삼진 3개째.
이번 시리즈 두 경기 모두 출전하긴 했습니다만
중압감이 심합니다.
헛스윙 삼진 아웃.
자, 몸쪽 들어왔습니다.